Amen.
어둠 높은 파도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 마 말씀에 쓰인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하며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어둠 높은 파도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 마 말씀에 쓰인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하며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 아멘, 아멘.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똑똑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똑똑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를 지으셨대요. 그 말이 나는 참 좋아. 또 듣고 싶어요. 또 또 또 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나는
너를 사랑해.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거룩한 주일에 에덴동산 친구들과 유치부 친구들이 온라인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쁜 모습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친구들이 드리는 예배를 기쁘시게 받아 주옵시고 예쁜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친구들 마음에 잘 심어지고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친구들 되도록 허락해 주세요. 특별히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부모님을 더욱 사랑하고 공경하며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친구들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친구들을 사랑하는 친구들 되도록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봉헌기도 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주 어린이 주일에 함께 예배하게 하신 감사드립니다. 우리 에덴동산 유치부 친구들의 예배를 기쁨으로 받아주세요.
주님, 가정의 달 5월입니다. 이번 한 달 동안도 우리 친구들의 건강 지켜주시고 가족들과 소중한 시간 보낼 때 평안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주님께 예물 드립니다. 그 마음 귀하게 받아주시고 귀한 헌금이 하나님 나라 위에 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주 광고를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에덴동산 유치부 예배는 성전 예배와 온라인 영상 예배를 병행하여 진행합니다. 성전 예배를 원하는 친구들은 참석 가능합니다. 두 번째, 정성 다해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요. 온라인 헌금 계좌번호를 통해 헌금을 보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번 주는 어버이 주일입니다. 사랑하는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전해요. 2부 순서에서 만든 카네이션을 부모님께 전달하고 인증샷을 보내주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6장 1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6장 1절. 토끼쌤, 토끼쌤, 순종할 땐 어떤 표정으로 해야 되죠?
이런 표정이요.
아하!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6장 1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6장 1절. 안녕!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여 이것이 오늘이야. 예배 순서 2절 말씀.
샬롬, 우리 에덴동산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 5월 5일 어린이날 우리 친구들 잘 즐기면서 많은 사랑 받으면서 기쁨으로 보냈나요? 어제 토요일은 어버이날이었어요. 그리고 오늘 주일은 어버이 주일로 함께 예배합니다. 오늘 예배 함께 드리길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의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4장 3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4장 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 약속이 무엇일까요? 우리 약속할 때 새끼손가락 걸고 꼭꼭 약속하잖아요. 약속이 무엇인지 알죠? 그럼 언제 우리 친구들 약속해봤나요? 전도사님은 여러분들처럼 엄청 어렸을 때 부모님과 편식하지 않고 골고루 야채를 다 먹겠다고 약속한 적이 있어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엄마나 아빠 아니면 선생님과 약속, 그리고 친구들과 약속해봤을 거예요. 오늘의 성경 이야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에게 하신 특별한 약속에 대해 배우게 될 거예요. 이 약속은 언약이라고 해요. 우리 같이 따라해 볼까요? 언약. 네, 이제 언약에 대해서 함께 오늘 성경 이야기 들어볼 텐데요. 들어보겠습니다. 출발!
옛날에 아브람과 그의 아내 사래가 살았어요. 친척, 친구들과 같은 마을에서 살았죠. 어느 날 아주 특별한 일이 아브람에게 일어났어요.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 중에서 아브람을 택하셔서 언약을 맺으셨죠. 언약이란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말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으로 이사를 가라고 하셨어요. 아브라함에게 자손이 많이 생길 거라고도 하셨죠. 아브라함이 아이를 많이 낳고 그 아이도 아이를 많이 낳아서 손자의 손자까지 많아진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태어난 사람들이 많아져서 아주 큰 나라가 될 것이라고 하셨어요.
아브라함이 살아갈 땅도 주시고 사람들은 아브라함이 누군지 알게 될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순종했어요. 하나님이 많은 자손을 어떻게 주실 것인지 알 수 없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다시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어요. 아브람, 네게 큰 상을 주겠다. 아브람이 물었어요. 저는 자식이 없는데 제가 죽으면 그 상을 누가 갖겠습니까? 모두 다 제 하인이 물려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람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셨어요. 하늘을 봐라. 저 별들을 다 셀 수 있겠느냐? 언젠가 네 자손도 저렇게 많아질 것이다. 아브람은 할아버지였고 아내인 사래도 할머니가 되었어요. 할머니가 아기를 낳을 수 있을까요? 하지만 아브람은 믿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땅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실 것이라는 표시로 특별한 일을 하셨어요. 먼저 아브라함에게 소와 염소, 숫양, 비둘기 같은 동물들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했어요. 해가 지고 날이 어두워지자 연기 나는 화로와 타오르는 횃불이 나타나 동물들 사이로 지나갔어요. 언약은 아브라함이 아닌 하나님이 지키시겠다는 뜻이었어요.
아브람이 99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셨어요. 이제부터 네 이름은 아브라함이다. 너는 많은 자손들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네 자손들은 많은 나라를 이룰 것이며 그 중에서 왕이 나올 것이다. 나는 그들에게 지금 네가 살고 있는 이 땅을 주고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내 약속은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고향을 떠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세상 모든 사람에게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도 하늘나라를 떠나 땅에 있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셔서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주세요.
우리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 중에서 아브라함을 선택해서 언약을 맺으셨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자손을 많이 주겠다고 약속도 하셨지요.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실 거예요. 오늘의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을 선택해서 언약을 맺으셨고 이 언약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복을 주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한 약속, 이 언약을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도 약속할 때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잘 지켜야겠다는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어버이 주일로 예배하는데요. 우리 어버이 주일로 예배하는 만큼 부모님과 하는 약속도 잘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바라는 약속 한 가지씩 해보고 그 약속 지키는 한 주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 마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끌어 주셔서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합니다. 오늘의 예배가 우리 친구들 머릿속에 쏙쏙 잘 이해가 되게 하시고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어버이 은혜, 하나님의 사랑 기억하면서 그 사랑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제 2부 순서 함께 해볼 거예요. 우리 2부 순서에는 종이컵 카네이션 만들기 해볼 텐데요. 우리 전에 받았던 키트에서 이렇게 비닐에 종이컵하고 종이하고 스티커 들은 거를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이거를 준비해서 함께 카네이션 만들겠습니다. 우리 키트 열어보면 이렇게 빨강 색깔 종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리 이걸로 꽃을 만들어 볼게요. 우리 꽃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를 부채꼴 모양으로 하나씩 펴줘야 돼요.
이렇게 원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그리고 한 장 한 장을 펴줘서 우리 카네이션 꽃잎처럼 만들어줄 건데요. 함께 해볼게요. 이 종이를 보면 이렇게 한 장씩 뜯어낼 수 있어요. 한 장씩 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종이를 떼서 펴주면 됩니다. 이렇게 먼저 첫째 장을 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끝까지 해주면 짠! 이런 식으로 카네이션 꽃이 완성이 돼요. 이렇게 완성된 꽃을 요 하얀 종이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붙여주고 그리고 종이컵에다가 이렇게 붙여줄 겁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그리고 이렇게 띠도 있을 거예요. 이것도 종이컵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짠! 전도사님은 이렇게 완성해 보았어요. 이렇게 띠를 종이컵에 붙여주고 꽃도 이 종이도 종이컵에 붙여준 다음에 요 하트 스티커로 종이컵과 그리고 여기 띠에다가 이쁘게 꾸며줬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이제 여기다가 부모님 사랑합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적고 부모님께 사랑의 표현으로 전달해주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전달한 다음에 꼭 인증샷 찍어서 보내주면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께 잘 전달했구나 하고 전도사님이 알고 있을게요. 그리고 영상 예배에도 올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잊지 말고 인증샷까지 잘 보내주길 바랍니다. 친구들 카네이션도 부모님께 전달하면서 소중한 어버이 주일 부모님과 함께 보내길 바랍니다. 우리 이제 다음 주에 만날게요. 안녕!
주의 사랑을 외치자. 가진 것을 나누자. 서로의 아픔 보살피고 모든 것을 함께해. 마음을 주의 사랑을 외치자. 가진 것을 나누자. 서로의 아픔 보살피고 모든 것을 함께해. 마음을 나누는 이곳에 웃음과 찬양이 가득해. 좋아요, 교회가 좋아요. 하나님 사랑이 보이는 곳. 라라라라라라라라. 웃음과 찬양이 가득해. 좋아요, 교회가 좋아요. 하나님 사랑이 보이는 곳. 하나님 사랑이 보이는 곳. 하나님 사랑이 보이는 곳. 주의 사랑을 외치자. 가진 것을 나누자. 서로의 아픔 보살피고 모든 것을 함께해. 마음을 나누는 이곳에 웃음과 찬양이 가득해. 좋아요, 교회가 좋아요. 하나님 사랑이 보이는 곳. 라라라라라라라라. 웃음과 찬양이 가득해. 좋아요, 교회가 좋아요. 하나님 사랑이 보이는 곳. 주의 사랑을 외치자. 가진 것을 나누자. 서로의 아픔 보살피고 모든 것을 함께해. 마음을 나누는 이곳에 웃음과 찬양이 가득해. 좋아요, 교회가 좋아요. 하나님 사랑이 보이는 곳. 라라라라라라라라. 웃음과 찬양이 가득해. 좋아요, 교회가 좋아요. 하나님 사랑이 보이는 곳. 하나님 사랑이 보이는 곳. 하나님 사랑이 보이는 곳.